하나님 아버지, 혼돈과 무질서는 죄의 결과임을 깨닫습니다. 죄로부터 미국과 한국 그리고 저 자신을 리세트, 다시 세움과 시작 하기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하였던 지난 세월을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이사야 1장 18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로마서 5장 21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삶에 참으로 나태하고 게을러서 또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혼자 생활했던 모든 것들을 이 한 시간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없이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회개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한 것 회개합니다. 자신의 경건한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지 못한 것 회개합니다. 거짓과 탐욕과 온갖 혼란 속에서도 그것을 바라보며 원망하고 불평을 했지만 기도하지 못한 것 회개합니다. 동성애와 모든 부정과 부패와 최악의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한 것 이 한 시간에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치료하시고 우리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시며 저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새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반역하고 거하는 일들을 지속해왔던 모든 악한 세력들을 하나님이 정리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새롭게 기도하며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권능의 놀라운 회복이 우리들의 삶에 경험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